하루 세 번 3분 돈이 될 종목 스포해드립니다. 주식 스포일러 시황중계 하현정입니다. 6월 15일 목요일 국내 증시는 FOMC 여파로 장중 하락 전환하는 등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매주 목요일은 투자의 안목을 키워주는 김영구 대표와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나요?
네, 우리 증시의 외국인들은 코스피 시장에서 650억 원을 매도를 했고요. 기관들은 코스피에서 1,800억 원, 코스닥 시장에서 1,260억 원을 매도를 했습니다. 결국 기관들의 매도 때문에 오늘 증시가 좀 힘을 쓰지 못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코프로 등 2차 전지주들과 한미반도체를 비롯한 반도체주들 반등을 주면서 코스닥 시장의 반등은 성공을 했고요. 코스피 시장은 그러나 방어막이 없어서 소폭 하락 조정을 보였습니다. 제2의 SG 사태의 5종목 거래 정지로 인해서 더 이상 시장에 이런 종목들이 충격을 주지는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이번 상승 추세에서 잠시 눌림목 조정과 숨고르기 조정을 보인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조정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내일도 주말 장세인데 시장은 기본적인 조정과 반등 속에서 큰 폭 움직임보다는 안정을 취해줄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나 움직이는 섹터가 제한적이라 그 속에서 순환매에 따른 매매가 필요한데요. 14일 고점을 찍고 하락폭이 커졌던 2차 전지주들, 오늘 반등이 있었지만 여기서 더 치고 나가기는 좀 어려운 그 국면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제한적인 반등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다 보니 지수도 제한적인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따라서 당분간 강세 없는 등락 거듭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삼성전자도 당장은 72,500원을 돌파하는 게 쉽지는 않아서 시간이 걸리고 있다는 점, 그 선을 돌파하고 올라가야 시장 회복도 빨라질 것으로 보여져요. 결국은 73,000원과 75,000원까지 상승을 하겠지만 시간 싸움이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마감장 특징 살펴봤습니다. 이제 내일을 준비해야 되는데 어떤 종목들 눈여겨봐야 될까요? 상승이 예상되는 기대주 스포해 주시죠.
네, 엔터주들이 좋아 보입니다. JYP 엔터는 신고가 갱신을 했지만 하이브나 SM은 바닥권에서 눌림목 조정 이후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하이브는 연기금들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어요. 일단 SM도 마찬가지로 기관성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30만 원 돌파하고 지금 등락 거듭이 일어나고 있는데 목표치 35만 원과 40만 원을 잡고 중기로 보시면서 차분히 소량씩 매수 진행해도 좋고 반복 매매해도 좋아요. 에스엠 같은 경우는 실적 증가와 reopening 기대감, 또 패턴의 안정성, 카카오의 시너지 효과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충분히 12만 원과 13만 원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꼬리잡기 매수 전략 지속적으로 진행해도 좋을 듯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까지 김영구 대표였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반기 필승 전략은 물론 핵심 유망주를 만나볼 수 있는 무료 증권 강연회가 부산에서 열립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크존 앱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내일 또 돈 되는 정보 드리는 시황중계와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